B W 练习生，希望你们多多支持，多多关照，谢谢。
저분, 저분이 사 개 국어 담당하고 있거든요. 네, 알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우리 콩님. 네.
콩, 네.
<laughs> 네네. 연습생 생활과 그리고 뭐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세요.
아, 네. 저희가 이렇게 어, 아직 연습생 신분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큰 무대에 정말 좋은 기회로 서게 되고 삼육오 Practice라는 채널을 통해서 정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께 노출이 되고 있는데요. 저희가 아직 많이 부족하거든요. 하지만 얼른 이제 열심히 준비해서 데뷔해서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아티스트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저희 많이 지켜봐 주세요.
아니, 아까 제가 이제 무대 보고, 그러니까 무대를 보고 싶어서 저기서 앉아있다가 허겁지겁 달려온 거거든요.
<laughs> 네네.
근데 뭐 데뷔해도 되시겠던데요. 뭐 이제 거의 뭐 완벽하게 준비가 다 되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네네.
감사합니다. 저희 사랑합니다.
네, 아니, 저한테 감사할 필요는 없고요. 예, 그렇다고요.
감사합니다.
<laughs> 멋있다고요. 네, 자, 그러면 우리 유키 양이 한 곡 더 해주실 거잖아요. 곡 소개 해주시고, 네, 저는 잠시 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네, 저희가 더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